요한계시록 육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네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 청황색 말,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이 말씀 묵상합니다. 세속한 비진리를 분별 없이 따라가는 병들고 여윈 교회들의 모습입니다. 청황색은 청색도 아니요 황색도 아닙니다. 분명한 색깔이 없습니다. 청색과 황색이 함께 섞여 있는 어룽진 말입니다. 이 색은 핏기가 전혀 없는 죽음의 색입니다. 살아 움직이는 생동감이라고는 전혀 없는 그런 말입니다. 이 시대의 교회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한국에서만 일천만 성도를 자랑하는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적으로는 중병 환자입니다. 거짓 선자들의 세속한 비진리와 온갖 잡다한 신비주의를 분별 없이 받아들이는 병들고 여인 청황색말, 그 모습이 바로 오늘 교회들의 현주소입니다. 진리의 파수꾼으로 자처합니다. 그러나 대적이 성을 넘어와도 세속한 비진리가 교회에 들어와도 나팔을 불지 않습니다. 언제부터인가 도적이 담을 넘어와도 짖지 못하는 벙어리개가 되었습니다. 붉은 말로 상징되는 거짓 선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도 검은 말로 상징되는 무지한 자들이 교회를 종횡무진 유린해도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재앙이 온 땅에 임하여도 도무지 깨닫지 못합니다. 감각이 없으니 아픈 줄도 모르는 문둥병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살아있기에 나름대로 호흡하며 본성을 드러냅니다. 관심은 오직 호화로움과 사치, 큰 교회, 많은 교인, 화려한 교회 건축, 그 과욕은 끝이 없습니다. 심지어 어린 자녀에게 하나님의 산업을 제 것인 양 유전까지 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칠 편 십사 절입니다. 주님, 이 세상에서 받을 몫을 다 받고 사는 자들에게서 나를 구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몸소 구해 주십시오. 그들은 주님께서 쌓아두신 재물로 자신들이 배를 채우고 남은 것을 자녀에게 물려주고 그래도 남아서 자식의 자식들에게까지 물려줍니다. 표준 새번역이었습니다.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사망과 어두움의 권세를 받았던 것처럼 청황색 말도 하나님의 양떼들을 말씀의 기근으로 세속한 짐, 교훈, 짐승으로 죽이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목자가 없으므로 양떼들은 들짐승과 같은 세속한 교훈에 사로잡혔습니다. 찢기고 상한 영혼들이 고통하며 울부짖는 그 소리는 하늘을 진동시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분연히 일어나셨습니다. 이제 심판은 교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들이 당할 가장 큰 고통은 다시는 그들의 교훈을 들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수만 명을 자랑하는 교회에 듣는 이가 다 떠났다면 그보다 더 큰 수치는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받을 재앙이요 행한 대로 갚으시는 공의의 심판입니다. 안타깝습니다. 두려운 심판의 날이 이처럼 닥쳤음에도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교회들입니다. 이사야서 일 장 일 절을 묵상합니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너희 땅은 황무하였고 너희 성읍은 불에 탔고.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땅의 상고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 죽이더라는 말씀을 묵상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죽어가는 영혼을 소생시키는 생명의 말씀이니 곧 영생입니다. 그러나 거짓된 비진리는 오히려 생명을 죽이는 것이니 곧 사망입니다. 온 세계에 다니며 복음을 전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세속한 비진리를 전하는 것이라면 이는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 심령들을 죽이는 것과 같습니다.
에스겔서 십삼 장을 봅니다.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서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요한계시록 구 장 십칠 절입니다. 저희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인하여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꼬리에 있으니 그렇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불은 거짓 선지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세속한 비진리입니다. 세속한 땅의 교훈으로 미혹하는 짐승 같은 자들을 성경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리, 이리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사자입니다. 사람의 영혼을 삼키며 전제와 보물을 탈취하는 선지자입니다. 개구리, 이적기사로 미혹하는 더러운 영입니다. 타조, 처녀 내 백성은 잔인하여 광야의 타조 같도다. 독사, 외식하는 교만한 제사장들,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돼지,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입니다. 옛뱀, 하나님 같은 체하는 자입니다. 벙어리개, 무지하여 깨달음이 없는 목자, 탐욕이 심한 파수꾼입니다. 황무지에 있는 여우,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선지자입니다. 황충과 전갈, 패역한 자입니다. 멸망하는 짐승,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입니다. 징계를 싫어하는 자입니다. 이성 없는 짐승, 알지 못하는 것을 훼방하는 자입니다.